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중요한 소식이 또 하나 나왔고, 업데이트 끝나고 이제 확인이 필요했던 어, 그런 사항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제가 직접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녹화를 켰습니다. 첫 번째는 순위 경쟁 성장 지원 이벤트, 이벤트 종료 기간이 연장됐습니다. 어, 제가 어제 커뮤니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이 순위 경쟁 지원 이벤트가 팔 차 업데이트 전까지 진행이 된다. 어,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런 이제 골글 트로피 제작이라든지, 그 다음에 리셋권 제작, 그리고 골글 뽑을 할 때 비용 할인해주는 거, 골글 뽑을 준비하신 분들은 미리 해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어, 오늘 업데이트 점검이 시작될 때 요게 지금 추가된 것으로 보입니다. 뭐 골뽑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벤트가 끝나가지고 아쉬워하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되게 좋은 소식이죠. 예, 그래서 구 차 업데이트 전까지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그래서 한 이 주 정도 더, 이 주 정도, 어, 좀 시간이 남아있다. 약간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정확한 시간은 아니지만은 한 이 주 정도는 아직 남아있을 것 같다, 어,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요렇게 혜택이 계속 주어진다라는 거. 어, 지금 버그들이 또 발생을 하고 있답니다. 역시나 이제 얘들이 또 나름 이번 업데이트가, 어, 내용 정말 좋다라고 했는데 역시나 버그를 통해 똥을 쌌다, 어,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전지훈련 이벤트가, 예, 비정상적으로 노출되는, 예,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전에 구매한 패스가 정상적으로 바로 적용된답니다. 예, 그래서 이 출국 포인트를 이제 캐신 분도 있더라고요. 어, 출국 포인트가 초기화됐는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패스를 구매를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예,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구매하신 분들은 정상적으로 적용이 되었다, 어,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업데이트 내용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업데이트 이후에 또 버그 터지는 거 아닌가 했는데 업데이트도 하기 전에 버그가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참, 어, 공지가 한 여덟 시인가 아홉 시쯤에 이제 업데이트 공지 떴자, 업데이트 공지가 떴잖아요. 그죠? 예, 세 시간 만에, 예, 민심을 떨어뜨리는 아주 참 대단한 게임이다. 자, 그리고 업데이트 이후 또 확인된 현상, 또 버그가 또 나왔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은 이벤트 패스, 이벤트 패스라는 거는 지금 삼만 삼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고패스죠. 그 미션 중에 특정 미션을 달성했는데 포인트가 누적되지 않는, 예, 그런 현상이 발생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빨리 수정한다고 하네요. 어, 매번 이렇게 버그가 나올 거면 보상이라도 그냥 이제 챙겨주십시오. 이제 버그를 웬만하면 발생하지 않도록 업데이트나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계속 주장을 했었는데, 예, 고쳐지지 않는 걸로 봐서는 뭐 제가 뭐 이제 프로그래밍 뭐 이런 것도 잘 모르기도 하고, 솔직히 그거를 모른다고 할지라도 얘들은 책임지고 버그가 안 나오도록 해야죠. 왜냐면은 유저분들은 이 게임을 위해서 돈을 투자하고 하는데 말이죠. 역량이 안 된다면은 그냥 보상이라도 챙겨주세요. 이제 예, 저는 이제 보상을 그냥 기다리겠습니다. 클럽 대전 오버롤이 어, 요렇게 이제 잘못 노출되는 그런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추측을 하자면 요 오버롤은 약간 타점 배틀이나 홈런 배틀에서, 그러니까 팀 이제 케미라든지 그 다음에 포트 기재 능력치 버프 그런 것들을 다 뺀 그런 오버롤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다, 여기에.
그리고 인게임에서도 지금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좀 궁금했던 사항 중에 하나가 그거일 겁니다. 과연 이 랭킹 챌린지 업적, 제가 좀 오히려 궁금했었죠. 어, 무슨 내용이냐면 이 업적 보상이 이제 새로 나왔잖아요. 그죠? 골, 그 등급 달성 위치하고 있는 그 랭킹 챌린지 등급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그걸 포함해서 그 이하에 있는 이 보상들까지 다 주느냐. 업적을 이제 예전에 받은 사람들은 또 받을 수 있도록 이제 해놓겠다. 어, 그런 의미는 담겨 있습니다만은 또 다시 그 랭크를 이제 가야 되는지, 가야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그냥 다 받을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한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이게 또 솔직히 너무 이제 따지고 들어가는 거 아니냐 할 수 있지만 혹시 모르는 거였거든요. 얘네들이 이제 보상을 이렇게 많이 줄 리가 없다라고 이제 생각이 또 어, 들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한 경기 이상 플레이하면은 적용된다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어, 업적 들어가면은 그 이하부터 싹 다 된다라는 거. 어, 아주 좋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모두 받기를 누르면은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보상을 준다는 건 좀 놀랍네요. 예, 그래서 랭킹 챌린지 관련해서 이제 많은 힘을 실었다라는 거. 어, 패키지도 나오네. 아, 랭킹 챌린지 실버 패키지. 아, 패키지도 이거 새로 나오네. 이걸 어, 그래서 주의할 거는 이제 보상을 받으면은 이 패키지가 나온다라는 거. 자, 이렇게 좀 중요한 소식들 좀 말씀드렸습니다. 예, 보시고 여러분들 어, 뭐 패키지나 이런 것들 기억해야 될 그런 사항들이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